저희가 눈 감고 서로에게 립스틱 발라주기를 해보기로 해서 어떤 걸 바를 거냐면요. 거고요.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사람이 먼저 바르기.
야, 근데 그건 위치는 이 정도 있어.
손 갖다 대주고 딱 끝내기. 오케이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하고 이제 오케이.
이 정도 하고 바로 어.
가위바위보. 거치를 해야 된다. 기다려봐. 이렇게 어떻게든 거치를 했고요.
야, 그럼 입에 다물고 있자. 이빨에 하면 안 되니까.
아니, 한 이 정도. 위치 잡아줘.
잠깐만 해줄게.
아, 잠깐만, 너무 웃겨.
야, 네가 웃으면 어떡해. 여기, 여기, 여기.
됐어?
어.
한다. 한다. 야, 움직이면 안 되지. 야, 잠깐만. 야, 나 진짜 모르겠어. 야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아니야, 아니, 난 아직 다 발랐다 생각 안 해. 야, 잠깐만, 어디 있어? 입 대줘, 입 대줘. 간다. 됐어. 여기 봐. 확인, 확인.
3, 2, 1.
확인.
미친 거 아니야?
야, 이제 그다음 나. 할게.
어, 이상해. 아, 정말요.
자, 한다.
입술 갖다 대줘.
잠깐만. 야, 근데 니 진짜 웃기다. 진짜 웃기다.
그러니까 말이 못하나.
야, 나 못 가.
나랑 입술 대줘.
잠깐만, 진짜. 시작. 야, 나 눈물 도랑이야, 아, 눈물. 아, 나 눈물. 야, 니 왜 여기까지 그래? 야, 잠깐만. 눈물 나는 거 보임?
이게 뭐하는 짓인가?
웃다가 눈물. 웃다가 울었음. 내가 너무 웃겨서. 다음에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뭐 이제 웃음 참다가 진짜
제가 왜 멈춘 줄 알아?
왜?
중간에 바르고 있는데 뭐가
<laughs> 딱 이러서 야, 안 지워지는데요?
이빨이 부딪힌다. 안 지워질 때는 이게 soothing 로션이어서 이제 일로 와보세요.
아니
아니 로션 같이 주면 된다고 이놈아.
이게 지워지냐?
해봐.
절대 안 지워지지.
지워보라고 이래가지고.
미끄러워서 이게 되겠나?
해보세요.
뭐 해본 적 있어? 너무 불안해.
어어.
<laughs> 아니, 아, 왜 여기 네가 그린지 기억이 난다.
왜? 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내가 카메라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서 카메라에 더 잘 나오려고 이렇게 발라주고 있는데 내가 옆으로 이렇게 했거든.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한 거야. 나도 한번. 자, 오늘 이렇게 게임을 해봤고요. 다음번에 진짜 이거 센치 재가지고 딱밤 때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